자, 다음은 원과 직선의 위치관계인데, 원이 어떤 원이 하나 있어. 그러면 원과 직선이 이렇게 만나지 않을 수도 있고, 원과 직선이 이렇게 접할 수도 있고, 원과 직선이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날 수도 있어. 음. 특히 이렇게 원이 이렇게 직선에, 직선이 원에 접할 때 이 직선을 이 원의 접선의 방정식이라고 불러. 자, 봐봐라. 이 직선 y는 x 플러스 n과 보기 일 번이야. 원 x의 제곱 더하기 y제곱은 팔이 있어. 이 원은 중심이 영 콤마 영이고 반지름이 이 루트 이인 원이야. 그러면 우리가 두 가지로 접근을 할 수가 있거든. 어떻게 접근을 하냐. 이 이 차, 이 원과 이 직선을 연립을 해서 풀었을 때, 즉 이 y는 x 플러스 n을 여기 y 자리에 대입을 해가지고 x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을 만들어. 이렇게. 이렇게 만들었을 때 얘는 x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이잖아. 얘의 해를 구해보면 이 해가 뭐냐면 교점의 x좌표야. 그러면 이렇게 교점이 두 개가 생기면 얘의 실근이 두 개 존재한다는 뜻이고, 이렇게 교점이 하나가 있으면 얘는 중근이 존재한다는 뜻이야. 그 다음에 얘의 해가 허근이면 이렇게 안 만난다는 뜻이야. 그래서 일 번처럼 여기 봐봐. 여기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그러면 이게 일 번이네. 그럼 얘를 정리했을 때 x제곱 x제곱 있으니까 이 엑스제곱, 여기 가운데 항이 플러스 이 엔 엑스 플러스 n제곱 마이너스 팔은 영이라는 이 이 차 방정식 있잖아. 이 이 차 방정식의 판별식을 구했을 때 어, 양수면 서로 다른 두 실근 개념으로 이 점의 x좌표와 이 점의 x좌표가 이 실근의 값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나려면 어, 얘가 실근 두 개를 가져줘야 돼. 그래서 얘 판별식 구해보자. 여기 짝수니까 짝수 판별식으로 구해볼게. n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이 n제곱 마이너스 팔 n제곱 마이너스 이 엔제곱이니까 마이너스 n제곱 플러스 십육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되려면 얘가 마이너스 n제곱 플러스 십육이 양수여야 돼. 그러면 이렇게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 거야. 그러면 여기가 뭐야? n제곱 마이너스 십육이 영보다 작다 해서 n은 마이너스 사보다 크고 사보다 작다. 이런 값을 가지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 교점이 두 개다. 원과 직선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이런 의미야. 그 다음에 얘는 뭐야? 접하니까 중근을 가져야 돼. 그러니까 판별식 d가 영이 돼야 돼. 마이너스 n제곱 플러스 십육이 영이 돼야 되니까 n은 사거나 또는 마이너스 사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이렇게 안 만나려면 판별식 d가 음수가 돼야 돼. 마이너스 n제곱 플러스 십육이 음수가 돼야 돼. 그래서 n제곱 마이너스 십육이 양수가 돼야 돼. n이 사보다 크다 또는 n은 마이너스 사보다 작다. 이렇게 내가 방정식으로 접근한 거야. 이번에는 있잖아. 이걸로 접근해볼게. 봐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로. 봐라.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요 직선이 지금 뭐냐면 요 직선이 x, 자, 얘를 y를 넘겨서 정리할 거야. x 마이너스 y 플러스 n은 영 이렇거든. 그러니까 원의 중심 영 콤마 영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반지름보다 작으면 두 점에서 만나지. 그러니까 이런 이런 식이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 이 영 콤마 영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 즉 루트 x 계수의 제곱 더하기 y 계수의 제곱 일 더하기 일이니까 이분의 어, 영, 영 대입하면 절대값 n이 남겠다. 이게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인데 얘가 반지름이 지금 이 루트 이야. 요거 길이가 이 루트 이보다 작으면 서로 다른 두 점. 이 루트 이보다 작으면 어, 얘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조건이야. 자, 일 번. 그러면 양변에 루트 이 곱하면 루트 아니 절대값 n이 사보다 작다 이렇게 돼서 n은 마이너스 사보다 크고 사보다 작다 이렇게 똑같지? 근데 얘가 훨씬 더 쉽게 정리가 되지. 얘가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원의 중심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반지름보다 작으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그러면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 이렇게 되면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거리와 반지름의 길이가 같다 라고 식을 세우면 되겠지. 원의 중심에서 직선 사이의 거리가 루트 이분의 절대값 n이야. 얘가 뭐하고 같으면 돼? 이 루트 이하고 같으면 돼. 그러면 절대값 n이 사하고 같으면 되지. 그래서 n이 사거나 마이너스 사거나 이러면 되지. 이렇게 안 만나려면 원의 중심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반지름보다 더 크잖아 지금. 얘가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거리고 반지름이 이 루트 이인데 이 이 루트 이보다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거리가 더 크잖아. 그러면 안 만나잖아. 그러니까 루트 이분의 절대값 n, 이게 뭐냐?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거리. 아까 우리 여기서 구해놨지? 얘가 반지름보다 커. 이 루트 이보다. 그럼 절대값 n이 사보다 크다가 되지. 그러면 이걸 풀어보면 이걸 풀어보면 뭐야? n이 사보다 크다 또는 n이 마이너스 사보다 작다. 똑같잖아, 얘랑. 그러니까 이렇게 풀면 훨씬 더 쉽게 정리가 되잖아. 이렇게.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보다 크면 안 만난다. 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원의 중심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반지름과 같다면 접한다. 그 다음에 어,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거리가 반지름보다 작으면 두 점에서 만난다. 이렇게 이렇게 정리하는 게 훨씬 쉽지. 자, 이제 접선의 방정식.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볼 거야. 접선의 방정식 봐봐. 일 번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오 위의 점. 자, 여기가 영 콤마 영이 중심이고 반지름이 루트 이인 루트 오인 원이 있는데 이 원 위의 점 이 콤마 일, 이 콤마 일에서 접선의 방정식 구하라. 그러면 이거 구하라는 얘기야. 이 방정식. 그럼 봐봐. 반지름하고 접선은 수직으로 만나잖아. 접점에서. 얘가 반지름, 얘가 접선. 우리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야 돼. 얘 기울기가 뭐니? 영 콤마 영과 이 콤마 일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는 이분의 일이야. 얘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야. 그러면 얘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겠네. 그래서 우리 접선의 방정식을 지금 구해야 돼요. 이걸 구해야 돼. 이걸. 이걸. 이걸 구해야 되는데 얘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야. 그러니까 y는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 이렇게. 그래서 정리만 하면 돼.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오. 이렇게 구하면 된다. 자, 이 번. 이 번. 이 번은 이제 얘를 공식화 시키겠다는 거야. 공식. 얘를 공식으로 만들겠다는 거야. 봐봐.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r 제곱 위에 자, 이렇게 원이 하나 이렇게 있어. 중심이 영 콤마 영이고 반지름이 r인 원이야. 이 원 위에 어, 엑스 원, 와이 원에서 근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이런 거야. 그러면 어떻게 하냐. 얘 접점에서 어, 이 반지름과 수직으로 만나거든. 그러면 얘의 기울기가 뭐냐? 얘의 기울기는 영 콤마 영과 엑스 원, 와이 원 사이의 기울기니까 얘 기울기는 엑스 원분의 와이 원이야.
그러면 얘랑 수직이니까 얘 역수치에서 마이너스 붙이면 y는 마이너스 와이 원분의 엑스 원 이렇게 되는 거고, x 마이너스 요 한 점 얘를 지나야 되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엑스 원 플러스 와이 원 이렇게 돼야 돼. 얘를 정리하면 이 접선의 방정식이 구해져 버려. 원 위에 한 점에서 그은 접선의 방정식. 원 위에 접점을 알 때 접선의 방정식. 자, 얘를 정리하면 와이 원, 와이 원, 와이 원 곱해볼게. 와이 원, y는 마이너스 이거 없어졌으니까 마이너스 엑스 원이 분배되면 엑스 원, x 플러스 엑스 원의 제곱 더하기 와이 원의 제곱이 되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이게, 이게 넘어가면 이렇게 돼. 엑스 원, x 더하기 와이 원, y는 엑스 원의 제곱 더하기 와이 원의 제곱이 있잖아. 이게 뭐게 이게? 자, 이 원 위에 점 엑스 원, 와이 원을 엑스와이에 대입하면 참이 돼야 되는 거잖아. 그러면 엑스 원 제곱 더하기 와이 원의 제곱은 알제곱이 되는 거거든. 그렇지. 그러니까 엑스 원의 제곱 더하기 와이 원의 제곱이 알제곱이 되는 거야. 그래서 어, 식이 하나 딱 만들어지지. 이 식이 뭐냐? 얘가 바로 요 접선의 방정식이야. 얘가. 응? 얘가 봐봐. 여기서 해볼게. 그러면 엑스 원이 이지. 자, 엑스 원 엑스 얘 원 엑스제곱 더하기 와이제곱은 오 위에 점 이 일에서 그건 접선의 방정식은 이 곱하기 x, 엑스 원 x, 이 엑스 플러스 와이 원 와이 일 곱하기 y 플러스는 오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야 이거. 이거하고 이거하고 비교해봐. 요거하고 똑같지? 이렇게 공식으로 하면 이렇게 구해진다. 우리가 공식을 외우는 게 아니야. 이 과정을 많이 해보는 거야. 수도 없이 많이. 이게 바로 머릿속에 바로 그려질 때까지. 그래가지고 이게 바로 머릿속에 그려지면 공식으로 하는 거야. 공식으로 안 해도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잖아. 얘 기울기 구하고 이 점을 지나면서 기울기 얘의 역수에 마이너스 붙이면 되니까 기울기 알고 한 점 알면 바로 구할 수 있잖아. 어려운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공식을 못 외우면 항상 나올 때마다 이렇게 해야 돼. 공식을 외우는 게 아니라 얘를 수도 없이 많이 해보는 거야. 얘가 머릿속에 바로 그려질 때까지. 얘가 어떻게 나오는지 완벽하게 쓰고 이해할 수 있을 때까지. 그래가지고 얘가 완벽하게 쓰고 이해할 수 있다. 얘만 보면 원위의 한 점에서 그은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여라. 얘만 이 상황만 딱 보면 얘가 바로 머릿속에 그려진다. 그러면 공식으로 바로 구했어요. 음. 자, 그 다음 이제 기울기를 알 때야. 기울기를 알 때. 자, 봐라. 기울기를 알 때 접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구하냐면 어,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사인 원에 접하고 기울기가 삼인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이랬어. 그러면 이렇게 원이 있어. 이렇게 원이 있는데 이 원의 중심이 영 콤마 영이야.
그리고 기울기가 삼인 접선을 긋는데, 그러면 기울기가 삼인 접선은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두 개를 그을 수 있어. 그러면 어떻게 되냐? 봐봐. y는 어, 기울기가 삼이니까 삼 엑스 플러스 b 이렇게 넣을 수 있지. b만 몰라. 기울기가 삼이니까 삼. 음, b는 몰라. 우리가 이제 b만 구하면 되는 거야. b를 어떻게 구하냐? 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과 같아야지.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과 같아야 돼. 그래야 접하잖아. 자, 영 콤마 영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반지름 이와 같다로 b값을 구해내는 거야. 그럼 b값이 두 개가 나와. 아래에 하나 나오고 위에서 하나가 나오고. 그래서 봐라. b값 구하는 방법은 영 콤마 영에서 삼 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b는 영까지의 거리가 거리가 반지름 이와 같다. 이걸로 풀어내는 거야, b를. 그러면 루트 삼의 제곱 구 더하기 일의 제곱 일, 그러니까 얘가 십이야. 분의 영, 영 대입하면 절대값 b가 되고 이것이 이가 되지. 절대값 b가 이 루트 십이 되고 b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십이 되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여기다 대입해서 정리만 하면 돼. y는 삼 엑스 플러스 이 루트 십 이거 하나 하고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 루트 십. 얘 플러스 이 루트 십이 요 직선이야. 요거 여기 y절편이 이 루트 십이라는 얘기고 얘는 아래에 있는 거야. 마이너스인 거는. y절편이 마이너스인 것은. 얘 y절편이 마이너스 이 루트 십이라는 거야. 이런 식으로. 자, 이것도 공식이 있어. 공식으로 바로 한번 공식을 한번 만들어 볼게. 봐라. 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 이 원에 접하고 기울기가 m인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볼게. 어떻게 하냐? 원이 이렇게 있어. 이 원이 이거야. y, 여기는 x. 기울기가 m인 접선은 이렇게 두 개 있어. 두 개. 위아래로. 그래서 우리가 m은 알아. y는 mx, m은 아는데 플러스 b를 모르는 거야. b만 구해내면 돼. b만. b를 어떻게 구해내냐? 영 콤마 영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반지름 r과 같다. b를 구하는 방법, 영 콤마 영에서 이 직선 mx 마이너스 y 플러스 b는 영까지의 거리가 R이다. 이걸로 B값을 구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봐봐. 루트 X 계수의 제곱 M제곱 플러스 Y 계수의 제곱 일 분의 절대값 영, 영 대입하면 절대값 B네. 이게 R 이렇게 돼야 돼. 양변에 얘를 갖다 곱하면 절대값 B는 R 루트 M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되지. 그래서 B는 뭐야? 플러스 마이너스 R. 절대값 B가 얘니까 B는 플러스인 거 하나 마이너스인 거 하나 이렇게 두 개가 나오겠잖아. 그래서 B값이 뭐뭐 나오냐면 플러스 마이너스 R 루트 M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나와. 이게 뭐냐? 이게 원의 접선의 방정식이야. 이게 외우는 게 아니야. 얘를 수도 없이 많이 해보는 거야. 얘가 한 방에 머릿속에 그려질 때까지. 그래가지고 요거를 한 번에 이렇게 쓸 수 있을 때까지. 얘를 얘를 한 번에 쓸 수 있을 때까지 계속 얘를 연습해본다. 그래서 얘가 한 번에 그려지면 얘도 공식으로 바로 할 수 있어. 얘 공식으로 어떻게? 자, R이 이야. Y는 얘도 한 방에 구해볼게. 지금 일 번 기울기가 삼이니까 삼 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R 이 루트 m제곱 플러스 일. m제곱이 뭐야? 삼의 제곱. 여기 기울기가 삼이라고 그랬다. 삼의 제곱 구 더하기 일, 십. 어쩌냐? 이거 두 개 똑같잖아. 이거하고 이거하고. 그렇지? 그러니까 이 공식이 어, 한 방에 여기 머릿속에 그려지면 여러 번 해가지고 얘가 어떻게 나왔는지를 알고 계속 해보면서 얘가 한 방에 머릿속에 그려지면 억지로 외우지 말고 이렇게 바로 구해서 이 접선의 방정식, 이 접선의 방정식을 한 방에 구해내는 거야. 얘가 머릿속에 완벽히 정리가 되면 다섯 번이고 열 번이고 해봐서. 알겠지?